쓸 수는 있을 거야. 그렇지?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손재주는 없는 편이라고. 어쩌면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 나도 혼자서 해낼 수 있다고. 귀신은 믿지 않아. 정말로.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어떻게 써야 할까나. 내가 갈게. 좀 익숙해진 것 같아. 어디 보자. 손재주는 없는 편이라고. 망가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귀신은 믿지 않아. 정말로. 야호! 정말 죽은 걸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작! 해보자는 거야? 나왔다! 양궁장 리뷰는 처음이야. 오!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을까나? 너도 출연할래? 나왔다! 어디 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여기라고! 해보자는 거야?
움직이면 안 돼요.
음식들아, 기다려.
앞 중단이랍니다.
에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와, 과녁이 많네.
오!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을까나? 어쩌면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 맛 좀 봐라. 햄버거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와, 이렇게 좁은 길도 있네. 아, 감자야. 이것도 리뷰해볼까나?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망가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해보자는 거야? 많이 아팠으려나. 햄버거 좋아. <laughs> 다 같이 모여서 떠드는 게 제일 좋았어. 우와, 이 정도면 스트리밍해도 되겠어. 아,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맛 좀 봐라. 구석구석에 멋진 게 숨어 있을지도 몰라. 어디 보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싶은데. 맛 좀 봐라. 맛 좀 봐라. 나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출연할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망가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후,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약 먹는 건 싫다고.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싶은데. 아, 나왔다! 맛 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맛 좀 봐라. 자, 음식들아, 기다려.
더블
얘는 가만히 있을까? 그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망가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같이 찍어보자. 너도 출연할래? 미안해, 정말 미안해. 물고기도 있으면 좋겠다. 아, 나왔다. 자, 음식들아, 기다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맛 좀 봐라. 자, 음식들아, 기다려. 왠지 목소리를 크게 내면 안 될 것 같아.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아, 감자야. 이것도 리뷰해볼까나? 맛 좀 봐라. 동물들은 정말 죽이기 싫은데. 여기서 방송해도 되려나? 이 돌멩이 수석으로 장식할 수 있을까나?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싶은데. 햄버거 좋아.
해보자는 거야? 해보자는 거야? 나왔다. 맛 좀 봐라. 나왔다. 후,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뭘 만드는 곳이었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해보자는 거야? 나왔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디 보자. 아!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야. 소박한 거리네. 이런 것도 좋지. 하이라이트 시작. 이거 같이 찍어보자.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싶은데. 어디 보자. 번화가 같지가 않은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아, 이런 곳에서 친구들이랑 쇼핑하러 다닌 적도 있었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래. 야구르지. 너도 출연할래? 햄버거 좋아. 맛 좀 봐라. 아, 나왔다. 해보자는 거야? 번화가 같지가 않은걸? 물고기도 있으면 좋겠다. 너도 출연할래? 많이 아팠으려나. 맛 좀 봐라. 햄버거 좋아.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싶은데. 가져갈게. 아, 이런 곳에서 친구들이랑 쇼핑하러 다닌 적도 있었지. 모두 보고 있지? 내가 만든 거야. 같이 찍어보자. 정말 죽은 걸까? 해보자는 거야? 동물들은 정말 죽이기 싫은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내가 만든 거야. 아, 숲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나? 아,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멋진 풍경을 촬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풍경을 돈으로 사는 건 이려나. 레오, 너도 출연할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야구르지. 가져갈게.
여긴 멋진 게 없는 것 같아. 아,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새라도 잡아볼까? 해갈게. 이거 눌러지.
이 느낌이야.
해보자는 거야? 여기라고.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찍어보자. 나왔다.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래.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싶은데. 빼라. 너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